아이야, 안녕하십니까, 양푼입니다. 어, 오늘 제가요, 어, 어, 주차 녹화 시작하세요. 아, 현대 서비스센터에 다녀왔습니다. 아, 무슨 이유 때문에 다녀왔냐고요? 아, 그 이유는요, 어, 첫째, 가죽 시트. 자, 두 번째는요, 어, 운전석, 조수석 도어에서 운행 중에 찌그덕찌그덕 지가 살고 있나 봐요. 어, 지들이 살고 있나 봐. 찌그덕, 찍찍, 찍찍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니, 십 년 된 차도 그런 소리가 안 나는데, 어? 거의 신차급에서 이런 소리가 날 수 있나요? 하, 어, 그 지를 좀 잡아달라고 현대 서비스센터에 다녀왔습니다. 자, 일단은 가죽 시트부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뒤에 사람이 타잖아요. 뒤에 사람이 타면 가죽 시트가 울어 있더라고요. 가죽 시트 쭈글쭈글쭈글쭈글. 네, 저도 당첨입니다. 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에요. 저는 심한 편은 아닌데 저도 뽑기 운이 없나 봅니다. 가죽 시트 담당하시는 분이 드라이기처럼 생긴 뭐 기구를 통해 가지고 가죽 시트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쫙 펴지는 거예요. 쫙 가죽 시트가 쫙 펴지는 거예요. 와, 이제 됐다. 와. 일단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음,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집에 오면서 뒤에 사람을 태웠습니다. 음, 뒤에 사람을 태웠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확인을 해보니까 네, 똑같습니다. 아, 드라이기로 하는 건 그때뿐이다. 네, 그때뿐인 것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네. 근데 뭐 그렇게 우는 게 심하지 않은 편입니다. 저는 심하지는 않아서, 예, 그냥 타겠습니다. 예, 그냥 타겠습니다. 두 번째, 자, 지를 잡으러 갔는데요. 현대에서 뭐라고 하냐면 예약하고 오래요. 예약하고 오랍니다. 어, 당일은 해줄 수가 없다네요. 그래서 명함을 받고, 어, 다음 주에 예약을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야, 저처럼, 아, 무작정 그냥 뭐 자기 시간이 있다고 해서 가시면, 예, 헛걸음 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헛걸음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예약을 하고 가십시오. 예약을 하고 가시고, 찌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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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찍찍찍찍찍찍 찌그덕. 아, 그냥 타야지 어떡해. 어, 자, 그냥 타겠습니다.